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호스피스 완화의료 및 말기암 증상 교육을 맡은 황희진이라고 합니다. 호스피스 완화의료에서 이제 완화의료의 정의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완화의료라는 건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과 관련해서 문제를 가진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 향상의 목적을 둔 접근을 말하고요. 통증 문제, 신체 문제, 심리사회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평가와 치료를 함으로써 고통을 예방하고 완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이제 통증이 심하시죠. 하나도 안 아픈데 여기 오시는 분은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운이 없다, 피로하다라고 호소도 많이 하시고, 변비도 많이 생기고, 호흡곤란 생기는 분들도 있고, 구역질 구토하시는 분들도 있고, 섬망이라 그래서 이따 뒤에서 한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나중에 늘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불안과 우울도 많이들 호소하시고요. 제일 이제 흔한 통증을 여기서는 이제 뭐 암 환자의 78% 내지 80%가 경험한다 그러지만 입원하시는 분은 거의 다 가지고 계시는 거고요. 이로 인해서 환자의 삶의 질도 떨어지고 가족들의 삶의 질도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 암성 통증의 10명 중에 9명 이상은 조절이 가능하다. 예. 그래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관리해서 불필요한 고통을 감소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의료진한테 통증을 자세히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뭐 은폐 엄폐하면서 안 알리고 막 내가 꼭 혼자 힘으로 이겨내야지 그런 것 좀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냥 끙끙 혼자 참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프냐 물어보면 막 아파하면서도 안 아프다 그러고, 세상에 그렇게 미련한 게 없습니다. 예. 그다음에 암으로 인한 통증은 대부분 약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여기서 쓰는 주된 약은 이제 마약성 진통제가 되는 거죠. 예. 진통제 용량용법 의료진하고 잘 상의하면 되고, 이게 이제 밑에서 두 번째 줄 저게 이제 핵심인데, 마약성 진통제 쓰면은 그거 뭐 마약쟁이 되는 거 아니냐, 뽕쟁이 되는 거 아니냐, 제발 그런 걱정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의사 된 지 24년 됐는데요. 아직 말기 암 환자에서 마약 중독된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50년 하다 보면 한 명 보겠죠. 예. 그거 무서워서 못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중독되기 전에 돌아가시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도 그거에 대해서 예, 아니에요. 예. 그리고 약 이외에도 통증을 조절하는 방법들도 저희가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기운 없다는 얘기들도 많이 하시죠. 왜냐하면 암 자체가 우리 몸에서 아무리 좋은 것들 넣어줘도 걔들도 쓰기 때문에 기운이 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이시면 제일 좋은데, 여기 입원해 계신 분들은 잘 못 움직이시는 거고요. 예, 관절 운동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고, 밑에서 두 번째 줄 적어 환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소량씩 먹게 한다. 우리나라 이제 뭐 옛날에는 그런 얘기들 많이 했거든요. 사람 고기 끊으면 죽는다는데, 그래서 억지로 어떻게든 먹이려고도 애쓰시는데, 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일 중에 하나다. 우리같이 건강한 사람들이야 먹고서 좀 아니다 싶으면 웩 하고 뱉어버리면 되는데, 그거 못하는 사람한테 계속 먹이다 보면 어떤 일이 생겨요? 숨구멍으로 넘어가죠. 네.
숨구멍 넘어가면 즉사 가능입니다. 예. 그로 인해서 폐렴 생기면 그 폐렴은 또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약들에 잘 듣지도 않고, 왜냐하면 음식물이 넘어간 거기 때문에 뭐 세균이나 바이러스 좀 요만한 게 하면 어떻게든 때려잡을 텐데 뭐 그냥 건더기가 이만한 게 들어가 버렸는데 그건 뭐 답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음식 먹는 거 강요하지 마셔라. 예. 변비들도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걷고 뛰면은 변비가 잘 안 생기는데 누워만 계시다 보니까 생기기도 쉽고, 저희가 드리는 마약성 진통제가 또 변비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래서 계속 물어보거든요. 오늘 대변 보셨어요? 대변 보셨어요? 매일매일 물어보면 다들 좀 짜증내시죠. 뭐 먹는 것도 안 주면서 맨날 똥 넣냐고 물어보냐고 화내시는데 이게 막혀버리면 너무 골치 아프다. 20세기 때 제가 학생 때는 이게 진짜 막히고 막히고 막혀서 입으로 막 이렇게 변 비슷하게 나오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잘 몰랐던 시절엔. 근데 이제는 그런 거 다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빼내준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약간 막힌 하수구처럼 내비둬서는 안 된다. 뚫어뻥 같은 걸로 뚫어주면 되는데 그건 안 되니까 저희가 뭐 설사약을 드리든지 변을 묽힌 약을 드린다든지 뭐 짜먹는 약을 드린든지 아니면 뭐 관장을 한다든지 좌약을 드린다든지 해서라도 어떻게든 빼낸다. 예. 그래서 막히는 일은 최대한 안 생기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호흡곤란들도 많이 호소하십니다. 왜냐하면 숨차다 이런 것들 많이들 호소하시는데 실제로 우리 몸에 산소가 모질라는지 보려면 손가락에다가 기계 같은 거 대가지고 거기 나온 숫자를 보죠. 예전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이제 알게 되신 그 기계인데 그건 멀쩡해요. 그런데도 나는 숨이 차대. 이건 뭐지? 이제 예. 좀 그런 생각들 드시는데 이게 불안해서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 많습니다. 사람이 지금 여기 온 상황에서 막 뭐 신나고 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들 불안하고 걱정되고 뭐 우울하고 이런 것들 있으실 수 있는데 이게 불안이 심해지면은 조금 기침하다 내지는 조금 숨찰 때 이러다 나 숨 못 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예, 요 마지막에 나오는 항불안제도 큰 도움이 된다. 항불안제를 이제 투여하기 시작하면 열심히 또 찾아보시고 이것도 미친 사람들이 먹는 건데 왜 우리가 먹어야 돼요서부터 이런 얘기 미쳐서 하는 게 아니고 예, 불안에 의한 호흡곤란 개선에 제일 도움이 된다라고 교과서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까지 안 읽어보고 그죠? 항상 항불안제 하면 불안증 환자에게 쓰는 약 1절만. 예. 대한민국이 항상 그게 문제예요. 애국가 4절까지 알아야 되는데 1절만 알고서 그냥들 예. 큰일이에요. 예. 그래서 그 불안한 걸 어떻게든 해결을 해드려야 되고, 사실은 암덩어리들이 폐로 가 있으면 온전한 폐가 별로 없기 때문에 똑같은 산소가 들어가면 당연히 숨이 차죠. 예. 그래서 산소를 저희가 드리기도 하고 숨길을 약간 넓힐 수, 완전 넓혀놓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런 건 없고 살짝 넓힐 수 있는 약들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숨찬 그런 걸 좀 덜 느끼게 마약성 진통제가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통증뿐만 아니라 호흡곤란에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울렁거리고 토하는 것들도 많으신데 사실은 이때는 금식을 하면서 콧줄을 끼는 게 정답이에요. 네, 정답이에요. 근데 그 콧줄에 대한 또 여러 가지 편견들도 있고, 뭐 인터넷 좀만 쳐보면 야, 콧줄 끼면 금방 죽는 데서부터 뭐 별의별 얘기들이 있는데 다 거짓말이에요. 그 콧줄 한번 만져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걸로 인간을 아무리 괴롭히려고 해도 괴롭힐 수가 없는 말랑말랑한 거예요. 예. 물론 들어가면 약간 답답하고 불편하실 수는 있지만 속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만일 토하고 괴로워하는 분들 저희가 콧줄 꽂겠습니다 그러면 아유 안 할래요 안 할래요 그러시다가 하고 하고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끼우고 나면 다들 하시는 얘기, 진즉 낄 걸 그랬다. 미련하게 참았다. 예. 유언비어에 속아서. 예. 유언비어에 속는 건 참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인 것 같아요. 그죠? 예. 하여튼 콧줄 꽂는 게 가장 좋고 금식이 제일 좋다. 그러면 다들 걱정하시죠. 그러면 사람 굶어 죽는 거 아니냐. 절대 그런 일 안 생기게 한다. 예. 생으로 굶어도 뿌연 영양제만 잘 달려 있으면은 절대 굶어 죽지 않는다. 정치인들 보세요. 한 달을 단식 투쟁을 해도 예. 살이 안 빠져요. 왜? 뿌연 영양제 잘 달고 있어서. 입으로만 안 들어간다고 단식이 아니죠. 그죠? 예. 링겔 맞으면서 하는 단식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아셔야 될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섬망입니다. 아마 그 전까지 얘기는 여기저기서들 듣고 뭐 상식으로 알고 계신 것들도 있는데 이 섬망이라는 단어는 아마 여기 오시면서 처음 배우시는 단어가 아닐까 싶고, 한자가 좀 어려워서 저도 쓸 줄 모르는 한자고, 섬은 헛소리 섬, 망은 노망 날 때 할 때 쓰는 망. 예. 그래서 헛소리라는 노망 상태 내지는 급성 치매같이 사람이 완전히 바뀝니다. 예. 그래서 평소에 알던 사람들한테 욕하기도 하고 달려있는 링겔 다 빼려는 분도 있고 침대에서 뛰어내려는 사람도 있고, 뭐 가끔은 저희처럼 뭐 불이해하는 분도 있지만 뭐 119에 전화, 112에 전화해서 나 여기 납치당했다, 납치당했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은 암덩어리들이 머리 쪽에 가서 머리가 제대로 기능하는 거에 방해를 주는 거고, 안 생기면 좋은데 많이들 생기고 이게 생긴 상태로 이렇게 오래 사시진 않습니다. 섬망인 채로 뭐 한 달을 사셨다 이런 분들은 없고, 섬망이 생기면 얼마 남지 않은 건 사실인데 그걸로 인해서 환자가 손해보는 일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또 조절을 합니다. 조절하는 약제들은 다 있는데 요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낮잠을 못 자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밤에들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낮에도 그런 분들 가끔 있지만 대부분은 밤에 생깁니다. 밤에 잠이 들었다 딱 일어났는데 여기 어디야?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뭐 하라 그러냐면 보호자들 꼭 옆에 계셔야 된다. 왜? 평소에 알던 얼굴, 평소에 알던 목소리가 여기 병원이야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이게 진정이 되지, 아닌 채로 우리가 100만 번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너넨 나를 잡아온 사람이거든. 예. 그렇기 때문에 집에 가지 마세요. 여기 계세요. 아, 나 여기 앞에 사니까 괜찮아. 오는 동안 30분 동안 그 난리를 어떡하라고. 예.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낮잠을 안 재우면서 뭐 전화를 걸리던 뭐 책을 보던 노래 부르던 뭐 휠체어를 타던 어떻게 해서라도 낮잠을 안 재우는 게 제일 좋다.
불안하고 우울도 많이들 호소하십니다. 지금 여기 왔는데 뭐 신나는 분 없으실 거고, 예, 불안 우울들 있으신데 문제는 이 불안 우울로 인해서 평상시에 있던 증상들이 더 악화되게 본인 느낌. 이거 꾀병이랑 다른 거예요. 똑같은 통증이고 이 정도 아프면 요런 약들 쓰면 잡힐 텐데 왜 계속 아프다 그럴까? 불안 우울이 깔려서. 산소도 충분히 들어가고 숨길도 충분히 되고 손으로 재봤는데도 숫자도 괜찮은데 산소 포화도도 괜찮은데 왜 숨차다 그러나? 불안 우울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는 소량의 항불안제, 항우울제, 신경안정제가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 사실은 이 암이라는 병, 말기 암이라는 병이 뭐 나쁜 병이긴 한데 저 병 같은 코스를 밟는다는 거죠. 사실 암 처음에 진단받았을 때 생각해보세요. 하늘이 무너질 것 같지만 무너지지 않은 채로 그런 대로 지내시다가 무슨 일이 한번 뻥 터져서 옛날로 안 돌아가고 또 그런 대로 뻥 터지고 여기 오기 전에 보통 한 대여섯 번 정도들 놀라시는 게 보통이고 또 여기 오셔서도 한 대여섯 번 놀라는데 그 기간이 짧다는 게 사실 이 병에 조금 힘든 점인데 또 다른 병 중에 하나의 뭐 노인들 많이 걸려서 돌아가신 폐렴 같은 건 뭐 걸리시고 일주일 만에 돌아가시니까 갑자기 돌아가시기 때문에 자기 삶을 정리할 시간이 확보가 안 된다. 네. 뭐 재산 정리라든지 가족 간의 화해라든지 이런 거 못 하시는데 요 암은 그게 가능한 병이라는 유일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오늘 아셔야 될 단어가 저겁니다. 완화적 진정. 진정요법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계속 증상 관리 말씀드렸잖아요. 불편한 증상들 관리하려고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고 말씀드리는데 그 증상 관리가 잘 되면 관계가 없는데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마취도 아니고 수면도 아니고 그 중간쯤 되는 깊은 잠, 흔들면 반응하고 짧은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환자를 좀 진정을 시켜놓는 거죠. 예. 그거를 완화 의료에서 한다 그래서 완화적 진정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맨날 쓰는 말이니까 이제 완화적 진정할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보호자들은 처음 듣는 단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안 생기면 좋긴 한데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그때 그 사람이 얘기했던 그거네 하고서 동의서에 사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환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안 아파야 되고 덜 괴로워야 되고 그거보다 우선하는 거 없죠. 그걸 할 수 있는 뭐랄까 차선책이죠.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